에구구.
여기는 또 어디지?
뭔가 번쩍이더니 갑자기 여기로 왔어.
자신들의 별로 보낸다고 했는데.
나투라 행성이라고 했었나? 근데 다른 행성이라고 하기엔 여긴 좀 익숙하지 않아?
그러게, 숨도 자유롭게 쉬어지는데.
다른 행성이라면 이 작은 창을 통해 유독가스가 마구 들어올 거야. 우와!
으뜨박, 괜찮아?
<laughs> 놀랐지? 너무나도 신선한 공기야. 오.
깜짝이야!
공기도 있고 분위기도 익숙한데 왜 자꾸 음산한 기분이 들지?
일단 밖으로 나가서 여기가 어딘지 확인해보자. 어라?
왜 그래, 왓슨?
아니, 이게 문이 잠겨있어.
뭐? 주변을 살펴봐. 비밀 잠금 장치가 있는 것 같아.
이건가 봐.
오호라, 빈칸을 채워넣기만 하면 된단 말이지?
그런가 봐. 이런 거야 이젠 전문이지.
아래 표랑 위에 합계를 보면 빈칸을 금방 채워넣을 수 있잖아.
맞았어. 너무 쉬운데? 월요일은 90분, 수요일은 30분, 금요일은 50분이야. 원래 왜 안 열리지?
여기는...
일어났니?
누나, 괜찮아요? 여긴 어디예요?
티리엘 왕의 비밀기지에 온 걸 환영해. 여긴 외부인들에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완벽한 비밀 공간이야. 한 가지 문제가 있긴 하지만.
그게 뭔데요?
힘내라 힘!
꼼짝도 안 해.
이대로 여기 갇혀버린 건가?
아까 푼 문제가 비밀번호인 줄 알았는데 그냥 심심풀이용 게임이었어.
어떻게 좀 해봐!
여기 사람이 있어요!
바깥에 누가 있음 도와줘요!
어? 누가 문을 열려고 하나 봐.
밖에 사람이 있는 것 같아. 이봐요! 문 좀 열어주세요! 우와, 열렸다!
살았다!
뭐야?
까꿍.
좀비다! 말도 안 돼! 좀비가 갑자기 왜 튀어나오는 건데?
누가 문 열어달라고 했어?
안전한 곳으로 옮겨준다더니 좀비가 있는 곳으로 보낸 거야?
<laughs> 오랜만에 푸짐한 식사 시간이겠구나. 걸렸구나.
좀비 녀석이 감히 어딜? 애거서는 털끝 하나도 건드리지 못한다!
뭐야, 그렇게나 날 아끼는 거야? 어떡해, 그런 거였어? 으아!
왜 저래? 정신 차려! 지금 뭐 하는 거야?
어머나, 이젠 과감하게 손까지!
지독한 방귀 냄새. 보리밥 두 그릇에 장조림 그리고 꽁치까지 먹었구나.
헤! 대단하지만 검은콩 우유 반 컵이 빠졌다는 말씀!
날 자극했으니 너부터 혼내주마.
으아!